안녕하세요. 2024년 6월 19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곧 장마가 시작되겠죠? 6월 말쯤에는 이제 장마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은 암의 전조증상, 어떤 사람이 암에 걸리느냐, 어떤 것이 암이 걸릴 낌새를 보이는 거냐, 요 암의 전조 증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병원에서는 조기에 암 검사를 하면 암에 걸렸다고 해도 살 수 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반 의학 상식이 엉터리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엉터리가 많이 있는 것이 일반적인 의학 상식 중에서 엉터리 중에 엉터리 뭐예요? 뇌세포하고 연골세포는 재생이 되지 않는다. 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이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라고요. 어떻게 뇌세포하고 연골세포가 재생이 안 되면 언제 생겼던 걸로, 날 때 생겼던 걸로 평생을 쓴다는 얘기네? 아니에요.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세포들은 평생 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하고 일생 동안 같이 사는 세포는 하나도 없습니다. 세포들은 전부 평균, 잘 모르는데 평균 수명이 45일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90년 동안 사는 세포가 어디 있어요? 없어요. 다 세포들은 재생이 됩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의학 상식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암 검사를 조기에 발견하면, 암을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할 수 있다? 이거 거짓말이에요. 암을 조기 발견해서 치료가 가능하다? 치료 가능하다? 이거 거짓말입니다. 이거 거짓말이에요. 혈액암은 별개예요. 제가 얘기하는 일반적으로 아무 말 없이 얘기하는 할 때 혈액암은 별개예요. 암은 조기 발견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발견하지 않느니만 못하는 거예요. 암을 조기에 발견하면 어떤 일을 할까요? 치료한다고? 수술을 하거나 또는 항암 치료를 하겠죠. 항암 치료 또는 방사선 치료를 하겠죠.
방사선이 암을 일으키는 물질인데 방사선 치료를 하면은 암이 확 퍼져서 죽는 거예요. 더 죽어요. 항암 치료는 제초제예요. 수술을 하면 건드리면 더 확 퍼져요. 내버려 두느니만 못해요. 그러니까 조기 암 검진을 하는 것은 맞다 틀리다? 틀린 방식이다. 암 검사는 하는 것이다, 안 하는 것이다? 안 하는 것이다. 괜히 가만히 있을 때는 암 검사를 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어떤 종양이 커져서 다른 장기에 영향을 미칠 때쯤 되면 그런 종양은 검사를 해야 되겠죠. 근데 미리 멀쩡하게 있는데 암 검사에서 암이 발견됐다라고 하고 수술, 항암, 방사선 치료를 하는 것은 상당히 좋지 않은 방법이다. 그럼 암의 전조 증상은 뭐가 있느냐? 병원에서는 뭐가 암의 전조 증상으로 봐요? 특히 대장에 용종, 용정이야, 용종이야? 용종. 대장에 용종 같은 것이 나타나면 그게 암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이것도 뭐 용종을 떼내면 암을 예방할 수 있다? 그건 거짓말이에요. 가만히 있던 용종이 암이 된다? 이런 건 맞지 않는 얘기다. 용종을 제거하는 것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그런데 용종이 이미 암세포였었다. 용종이 암으로 변한다? 이건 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암의 전조 증상은 병원에서 몰라요. 자, 암의 전조 증상은 아주 간단한 겁니다. 암의 전조 증상은 뭐가 암의 전조 증상이냐면 웃지 않는다. 이게 암의 전조 증상입니다. 웃지 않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피곤함을 많이 느낍니다. 피곤을 많이 느끼는 거예요. 즉, 웃지 암의 전조 증상은 뭐냐면 증상은 이걸로 나오는데 요렇게 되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렇죠? 암물질이 생성이 돼서 그렇다. 암물질이 생성이 되면, 내 몸에 생성이 되면 웃지 않는 것이 100%는 다는 아닌데 90% 이상의 사람들은 웃지 않고 몹시 피곤함을 느낍니다. 몸무게가 갑자기 줄어든다.
몸무게가 갑자기 빠진다. 이때는 좀 늦은 거예요. 몸무게가 갑자기 빠졌을 때는 암 물질에서 암이 발생됐을 때 몸무게가 갑자기 빠지는 거예요. 몸무게가 갑자기 빠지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암이 발생됐을 때하고 또 하나는 간 기능이 떨어졌을 때. 요때입니다. 그러니까 몸무게가 갑자기 빠지는 것은 상당히 조심해야 되고, 암의 전조 증상 너무 쉬운 거예요. 길거리에 다니는 사람들, 웃고 있는 사람들, 저는 암의 전조 증상이 있는 웃지 않는 사람, 길거리에 다니면서 웃지 않는 사람이 성인들 몇 퍼센트라고 그랬어요? 제가? 40%가 웃지 않고 다녀요. 이게 암의 전조 증상인 거예요. 전조 증상이 전조, 바로 직전이 아니라 우리가 얘기하는 암의 전조 증상은 몇 년 전, 암에 걸리기 몇 년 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 소음인은 6년 전, 태음인은 3년 전. 그러니까 암 물질이 생기고 나서 소음인은 6년 후에 병원에서 암이라고 하면 암이고, 태음인은 3년 후에 암이라고 하면 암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웃지 않는 것이 대단히 위험한 신호다. 얼굴에 인상 쓰고 다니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신호다. 그러니까 어떤 형태로든지 이게 암물질이 생기면 저절로 웃지 않아요. 암물질이 생기면 저절로 웃지 않는데, 암물질이 생겼는데도 그럼 웃으면 암물질이 없어질까요? 그렇지 않아요. 암물질은 없애야 돼요. 암물질은 왜 생긴다고 그랬어요? 주 원인이 수맥하고 전자파. 수맥파하고 전자파 때문에 암물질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암물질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수맥파와 전자파를 차단해야 돼요. 그러니까 집에다가 무조건 우리 치타를 대한민국에 있는, 세계에 있는 모든 집에는 치타를 무조건 하나 갖다 붙여놔야 돼요. 집에 치타만 전체로 다 붙여놓으면, 이게 집에 텔레비전이 있듯이 치타를 전부 집집마다 붙여놓으면 암에 걸릴 확률이, 암에 걸리는 사람이 70, 80% 이상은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확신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잘 안 믿더라고. 유명한 사람이 돼야 되는데 아직도 내가 유명한 사람이 아니라서 잘 안 믿는데, 이상해요. 이상해. 암 걸리면 무조건 죽거든요. 그런데 암에 걸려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암에 걸리면 죽어요. 제 강의가 유튜브에 나가는데 상당히 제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럼 현재 암 환자들이 저를 보고 뭐라고 하겠어요? 저희 죽일 놈 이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여지가 있는 것이 병원의 암 진단은 50%는 오진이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암 환자들도 50% 가까이는 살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병원에서 무슨 짓을 하든지. 이해가 되시나요? 병원에 50%가 오진이니까 진짜 암은 꼭 죽어요. 근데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았어도 50%는 살 가능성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기 전에 특히 본인이 인상 쓰고 다니는지 웃고 다니는지 본인은 몰라요. 자기는 인상 푹 쓰고 다니면서도 웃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암의 전조 증상은 웃지 않는 것이다. 웃지 않는 것이, 웃지 않으면, 웃지 않는 사람들은 3년 내지 6년 후에 병원에서 암이라고 하면 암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암에 걸리지 않으려고 하면은 무조건 첫 번째 수맥파와 전자파를 차단해야 된다. 암의 발생 원인을 얘기하는데 의사들 엉뚱한 얘기들만, 세계 최고의 암 권위자라고 하는 사람도 엉뚱한 얘기만 하고 앉아 있어요. 전혀 근거 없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